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소주 아티스트 퍼니준이라고 합니다. 퍼니준이라고 하는 작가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. 글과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왜 소주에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몰입을 하시게 된 건가요?
예. 보다 보니까 이 소주를 마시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어, 이것에 대해서 아무도 정의 내린 사람이 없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그림 실력은 좋지 않지만 한 번씩 그려보기 시작한 것이 계기가 돼서 시청자분들도 한번 뭐 이런 데서 검색해 보시면 와인 마시는 법 하면은 뭐 각도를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바라보고 다 있어요.
네, 네. 아마 그런 거 있어요. 그런 거 있어요.
그게 다 그림으로 돼 있어요. 그런데 반면에 우리 소주 마시는 법은 그런 게 없어요.
냄새가,
소주 검색하면 대부분 뭐, 뭐 안 좋은 이야기거나 뭐 아니면 왜 우리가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내느냐.
네, 네,
그래서 외국인들에게 우리나라의 술, 대표 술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가장 많이 팔리는 대중적인 술이 이런 주도가 있다는 것을 알림으로써 한국의 문화의 하나로서 인식이 되게 됐으면 좋겠다.
음, 네, 네. 음. 그러게요. 그 제가 좀 들어보면은 사실 소주를 아니 이거 마시는 방법을 누가 몰라라는 건 우리가 한국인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실제로는 외국인들은 이거 자체가 굉장히 좀 재밌는 문화일 수 있다.
네. 네네.
그러니까 소주를 수출하는 것도 있지만 소주 문화를 같이 수출하면 소주는 정말 뭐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 나가시느라고 <laughs> 사실 이런 게 오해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공격도 많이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건 언제나 좀 재밌는 것 같아요.
한국도도 그쵸. 네.
굉장히 캐릭터를 이제 잘 설정하신 거예요. 그렇죠?
아, 감사합니다.
그렇죠? 이게 개인 브랜딩이잖아요.
네네네.
직장인들이 개인 브랜딩에 지금 요즘에 관심이 많거든요.
음, 네네.
직장인들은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가장 효과적일지.
어, 사실은 저는 그, 모두 다, 사람은 모두 다 하나의 브랜드라고 생각을 사실 해요.
네.
그리고 그들의 각각의 이야기가 다 브랜드의 스토리죠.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을 뿐 모두 다 잠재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데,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 책을 쓰는 방법이 있고요.
음. 음. 아, 책을 쓰는 거. 네네.
네, 책을 쓰는 게 결국엔 자신이 갖고 있는 자기 이야기를 풀어내는 거니까요. 그리고 조금 더 쉬운 방법은 요즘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 자기만의 어떤 캐릭터를 설정하고 정- 일정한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올림으로써 브랜드 속성을 유지시키면서 사람들한테 각인을 시키는 그런 방식이 있는 것 같아서, 어, 사실은 월급을 받는 직장인으로서는 그게 생업이다 보니 자기가 꼭 원하는 것만 할 수는 없잖아요.
네. 음. 네.
그래서 그 나머지 좀 짜투리 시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거를 일관성 있게 추구를 하신다면 아마 개인 브랜드를 만드는 데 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음.